전동형 개인 이동수단 이용자가 증가함에 따라서 안전사고가 급증하고 있지만 이용자 대부분이 보호장비를 착용하지 않고 정해진 주행 공간도 지키지 않고 있어 개선이 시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전동형 개인 이동수단 이용 실태를 조사한 결과 이용자의 구십이 퍼센트는 안전모와 같은 보호장비를 전혀 착용하지 않고 있어 안전사고 위험에 무방비로 노출되고 있었습니다. 이용자 설문조사, 설문조사에서도 보호장비를 항상 착용하는 이용자는 소수에 불과했고 심지어 이십칠 퍼센트는 보호장비를 아예 가지고 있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동형 개인 이동수단의 주행공간 현실화 또한 필요한 실정입니다. 현재 주행공간이 차도로 규정이 되어 있지만 설문조사 결과 주로 공원이나 대학 캠퍼스, 아파트 단지와 같은 도로 외의 장소나 자전거 도로에서 주로 이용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이용자들은 안전한 이용을 위해서는 주행공간 개선이 우선되어야 하며 가장 안전한 공간으로는 주-, 자전거 도로를 꼽았습니다. 어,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관리 방안 마련도 또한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동형 개인 이동수단 이용자 이백 명 중에 마흔여섯 명은 실제로 안전사고를 경험할 정도로 사고 발생 빈도가 높았지만 대부분은 안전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한 운전면허를 보유해야지만 이런 이용이 가능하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는 등 관련 규정에 대한 인식 또한 낮은 것으로 조사되어서 안전교육이 필요했습니다. 보험 또한 문제점으로 지적이 되었습니다. 이용자의 절대 다수인 구십사 퍼센트는 보험 가입이 필요하다고 동의했지만 실제로는 대부분 보험을 가입하지 않고 있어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에도 원활한 사후 처리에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전동형 개인 이동수단의 안전한, 어, 이용을 위해서 관계부처에 개인형 이-, 이동수단의 주행공간 개정과 그리고, 어, 안전관리 감독 강화, 그리고 이용자를 위한 안전교육 강화를 요청할 예정입니다.